어, 많죠. 어, 그러니까 많은데 세 가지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나머지는 직접 들으러 오십시오. 부정 거두는 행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.
어, 많죠. 어, 그러니까 많은데 세 가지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, 나머지는 직접 들으러 오십시오. 그러니까 일단은 어, 바가지를 밟고 들어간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. 바가지를 깨고, 그러니까 옛날에 그 보리밥 비벼 먹는 그 있잖아요. 박바가지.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플라스틱 바가지라도 깨고 들어간다. 그러니까 그 전에 누가 살았을지도 모르고, 그 다음에 또 이 집이 어떤 기운이 있을지를 모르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깨면서 우리 운기를 좋게 잘 해달라고 부정 거두는 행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액땜이라는 게 어떤 기운이냐면 나쁜 걸 걷어가지고 우리 집, 우리가 거기 갔을 때 잘 살게 하기 위함인 거거든요. 근데 술을 넣거나 뭐 팥을 넣거나 이런 것보다는 어, 바가지를 깨고 들어간다는 전 첫 번째. 어, 뭘 다 하지 않아도 내가 대박납시다 하고 발을 탁 밟고 그 바가지를 어떻게 깨지는지를 보고 들어가는 게 좋고, 그다음 그러니까 왜냐면 누구도 시선을 안 보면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어, 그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게 안 된다. 그러면은 우리는 밥통. 우리가 이제 어쨌든 먹고 사는 게 제일 팩트이기 때문에 이 집에 들어와서 먹는 것 자체가 어, 일어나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밥통에다가 이제 소금을 안고 들어간다라고도 있어요. 그러니까 소금은 나쁜 거 부정. 우리가 상가집 갔다 오면 뭐 뿌리죠? 소금 뿌리잖아요.
음.
그것처럼 어, 먹을 거에 부정 끼지 말라고 어, 이렇게 밥솥에다가 소금을 갖고 들어가는 경우가 두 번째. 이제 세 번째는 집에 가서 이제 고춧가루, 어, 뭐, 후, 저기 고춧가루, 식초, 소금 이렇게 해서 좀 볶아요. 어, 볶아서 집안에 부정을 연기로. 우리가 막 이제 굿하는 걸 보신 분들은 막 연기 처음에 하는 행위들이 부정을 거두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집에서 사실상 집에서 누가 돌아가셔서 어, 집을 내놓은 건지 아니면 자살을 했을지 아니면 이 집이 진짜 대박이 난지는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로 좀 연기를 내서 그걸 볶게 되면 연기가 막 올라오거든요. 그 연기가 문 열면 안 됩니다. 바로 그 연기가 잡기를 쫓아내는 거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나쁜 부정을 거두는 것들이 세 번째 방법이에요. 그래서 그걸 태우고 난 뒤에 볶고 난 뒤에 그 연기가 조금 있은 후 한 오 분 뒤에 이제 환기를 좀 시키면서 들어가면 그 집에 그래도 묵은 때, 어, 그 잠 나쁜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날아간다. 그래서 이사 갈 때, 어, 거기서 편하게 자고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액땜을 조금 하고 들어가면은 비방인 거죠, 그게. 어, 하고 들어가면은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음.
음. 네. 선생님, 그러면 이렇게 이사를 갈 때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?
네.
어, 그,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집의 기운이 어땠는지를 모르잖아요. 어, 사실상 뭐 이렇게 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다가도 돌아가실 수 있는 기운들이 있고, 그 집에 잘 돼서 있었는지 못해서 있었는지는 몰라도 청소한다라는 개념이니까 우리가 안 보이는 세계의 청소, 어, 청소를 하고 들어가요. 우리 지금 입주할 때 입주 청소하잖아요. 그것처럼 안 보이는 세계지만 거기에 공존했던 것들도 같이 청소를 하고 들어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선생님, 그러면 어, 이사 들어갈 때 이렇게 비방법 알려주셨는데 좀 이사 갈 때 손님들이 가장 조금 중요시했으면 하는 부분들 어떤 게 있어요?
네.
뭐 방향이라던가 날짜라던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 우리가 소원 없는 날은 어느 누구나 알듯이 이사를 간다라고 하지만 집안에 좀 삼재가 세 명이 있거나 이제 사주로 봤을 때 지금은 쥐띠, 원숭이띠, 용띠가 삼재거든요. 이 세 명이 집안에 우리가 다섯 식구인데 네 식구인데 세 명이 그렇게 띠가 들어갔다 이러면 아예 옮기는 자체를 상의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집에 가서 또 조심하셔야 될 거는 어, 못 박는 거.
음.
어, 우리가 옛날에는 뭐 정초부터 못질 안 하고 정초부터 여자가 집에서 암탉이 울지 않는다 막 이런 것처럼 집에 가셔서 어쨌든 못 박는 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즘은 못도, 못도 안 박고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지만 그것도 못의 일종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사를 가서 잘 되는 기운들도 있지만은 안 되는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이동수에 우리 집에 몇 명이 이동을 해도 되는지, 어, 어차피 돈 십만 원 주고 보면서 간다 하면 나쁘진 않을 거니까 조금 그런 거, 방향도 중요하지만 방향은 머리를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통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조금 또 이렇게 돌다리도 두드려 보면서 이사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<coughs> 감사합니다. 나 목이 왜 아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음.